아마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생존기 하면 많은 분들이 어니스트 섀클턴과 인듀어런스호 이야기를 떠올리실 거예요. 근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탐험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이건 절망의 가장 밑바닥에서 팀원 전원을 살려낸 정말 한 리더의 놀라운 리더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의 리더십이 도대체 어떻게 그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어떤 비교가 좀 필요해요. 배경을 좀 깔아드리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지구의 정반대편, 그러니까 양극단에서 두 탐험대가 정말 똑같이 끔찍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바로 배가 단단한 얼음에 갇혀버린 거죠.
근데 여기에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 두 팀의 반응이 완전히 극명하게 달랐다는 거예요. 북극에 있던 칼로코 대원들은 뭐 이기심, 불신, 거짓말 이런 걸로 그냥 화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반면에 남극의 섀클턴 팀은요. 오히려 그 상황에서 팀워크랑 희생정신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아니, 어떻게 똑같은 위기 앞에서 이럴 수가 있죠?
그리고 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정말 처참할 정도로 달랐습니다. 칼로코에서는 무려 11명이 목숨을 잃었어요. 하지만 섀클턴의 인듀어런스호에서는요, 단 한 명의 희생자도 없었습니다. 제로, 0명이었죠. 아니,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 극한의 추위와 고립 속에서 말이에요.
아니, 도대체 대체 무엇이 이런 엄청난 차이를 만든 걸까요? 뭐 날씨가 달랐나? 운이 좋았나? 아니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정답은 바로 리더십이었어요. 그렇다면 대체 어떤 리더십이었길래 이렇게 생과 사를 가릴 수 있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핵심 질문입니다.
네, 그 답은 바로 섀클턴의 경험 그 자체에 있습니다. 이 경험을 분석해 보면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10가지의 핵심적인 리더십 전략이 딱 나옵니다.
뭐 비전을 제시하고 작은 성공을 빨리 맛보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요, 상징적인 행동으로 솔선수범하고 또 중요한 거, 무조건적인 낙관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낙관주의, 그리고 팀의 스태미나 관리, 갈등 해결, 뭐 이런 것들이죠. 바로 이 10가지 원칙이 말 그대로 죽음과 생존을 가른 핵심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 10가지가 다 주요하죠. 근데 오늘은 이 중에서도 정말 생사의 갈림길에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딱 세 가지 전략을 뽑아서 실제 탐험 이야기와 함께 아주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전략입니다. 바로 잊을 수 없는 상징으로 솔선수범하라. 이건요, 리더의 상징적인 행동 하나가 팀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정말 중요한 전략이에요.
상황이 이랬어요. 배는 얼음에 갇혀서 부서졌고 이제 썰매를 끌고 망망대해 같은 얼음 위를 걸어서 탈출해야 합니다. 섀클턴은 대원들에게 개인 소지품을 딱 1kg으로 제한했어요. 근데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직접 행동으로 보여줬죠. 갑자기 자기 파카에서 당시에는 엄청난 가치였을 금화 한 줌이랑 금으로 된 담배 케이스 같은 걸 꺼내더니 그걸 그냥 눈 위에 휙 던져버린 겁니다. 이 행동 하나가 정말 백마디 말보다 더 강력했죠. 그 메시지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돈이나 재산 같은 게 아니다. 오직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것, 그거 하나뿐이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교훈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진짜 위기 상황에서 리더는요, 이런 상징적인 행동 하나로 팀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새로 정립하고 모두를 하나의 목표로 다시 묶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볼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축하할 일과 웃을 일을 찾아라. 이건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서 팀의 사기를 어떻게 유지하는지에 대한 건데요. 바로 여기서 섀클턴의 천재성이 또 한 번 드러납니다.
아까 금화는 가차없이 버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섀클턴은 한 대원의 벤조는 가져가도록 허락했습니다. 무게가 5kg이 넘었는데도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알았던 겁니다. 이 척박하고 끝없는 얼음 위에서 음악과 웃음이 때로는 식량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생존에 중요하다는 걸요. 핵심은 이거예요. 훌륭한 리더는 팀원의 몸만 챙기는 게 아니라 그들의 정신적인 건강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것. 때로는 빵보다 벤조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적극적으로 큰 위험을 감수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때로는 가장 안전해 보이는 선택이 사실은 가장 위험한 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섀클턴은 이걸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아주 과감한 도전을 선택합니다. 당시 상황이 어땠냐면요. 구조될 희망이 전혀 없는 외딴 섬에 고립된 상태였어요. 그냥 거기서 가만히 구조를 기다리는 건요, 그냥 서서히 굶어 죽는 길이었죠. 그래서 섀클턴은 결심합니다. 단 5명의 대원과 함께 정말 작은 구명보트 하나에 몸을 싣고 세계에서 가장 험한 바다를 1,300km나 건너서 구조 요청을 하러 가기로요. 이건 뭐 거의 자살행위에 가까운 도박이었어요. 여기서 배울 점은 명확합니다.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것, 즉 현상 유지가 가장 큰 위험이고 모든 걸 걸고 대담하게 뛰어드는 것만이 유일한 생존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정말 믿을 수 없는 리더십 전략의 결과는 바로 이 숫자입니다. 100%. 2년이 넘는 그 끔찍한 시련 속에서 단 한 명도 잃지 않고 전원 생존했습니다. 이 숫자 하나가 섀클턴 리더십의 모든 것을 증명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게 그냥 100년 전 남극의 어떤 영웅담으로 끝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특히 치열한 비즈니스 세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놀랍게도요, 섀클턴의 전략은 오늘날 최고의 기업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식과 정말 놀라울 정도로 딱 맞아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콘티넨탈 항공의 사례를 한번 보죠. 당시 고객 서비스가 완전 최악이라는 위기에 빠져 있었는데요. 새로운 CEO가 뭘 했냐면 직원들 앞에서 그 두꺼운 규정집을 그냥 불태워버렸어요. 이거 섀클턴이 금화를 버린 것과 똑같지 않나요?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건 쓸데없는 규칙이 아니라 고객이다. 이 메시지를 아주 강력하게 전달한 거죠.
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인텔의 모든 것이었던 메모리 칩 사업이 위기에 처했을 때 과감하게 그 사업을 포기하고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올인했습니다. 이건 뭐랑 같을까요? 맞습니다. 섀클턴이 남극 횡단이라는 원래 목표를 깨끗하게 버리고 전원 생존이라는 새로운 목표에 모든 것을 집중했던 것과 똑같은 전략적 결단이었던 거죠.
그리고 닛산 디자인의 이 사례는 섀클턴의 벤조 이야기를 떠올리게 하죠. 프로젝트 마감 압박이 정말 극심했을 때 사장이 갑자기 스튜디오 문을 닫고 전 직원을 데리고 영화를 보러 갔다고 해요. 왜 그랬을까요? 팀원들의 체력 그리고 정신 건강을 챙겨주는 게 결국 최고의 성과로 이어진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섀클턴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가 마주할 수 있는 어떤 한계 상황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던져줍니다. 섀클턴 리더십의 진짜 핵심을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리더의 역할은 첫째, 흩어지려는 팀을 하나로 꽉 묶어주고, 둘째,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가치를 보여줘야 하고, 셋째, 근거 없는 희망이 아니라 현실에 발을 딛고 있는 희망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때로는 모든 것을 건 과감한 행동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섀클턴에게 그 작은 보트를 타고 사우스 조지아 섬으로 향했던 항해가 정말 목숨을 건 도전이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리더십을 시험하고 있는 가장 큰 도전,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사우스 조지아는 무엇인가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여러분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되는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